네, 안녕하세요, 이성현입니다. 저쪽이 커넬 맨날 하던 자리고요. 오늘은 이쪽 커넬 하던 자리에서 약간 안쪽으로 들어와서 홈통 쪽 있는 데입니다. 여기도 상당히 사람들이 많이 하는데 여기서 오늘 시작을 해볼게요. 그 초보자들을 위해서 좀 몇 가지 이렇게 시작하는 거 다 보여드릴게요. 합사로에서 이렇게 줄을 통과시키죠. 줄 끼는 거 어렵지 않죠. 어디까지가 제가 모르는지 몰라갖고 이런 거부터 하나부터 다 설명을 드려야 또 이해를 하실 것 같아서 줄을 낀 상태입니다. 지금 낀 상태에서 이런 데다 살짝 이렇게 받쳐 놓고요. 다음에 할 거는 오늘 이 파도나 바람의 방향, 양형, 그 사이즈를 보고 찌를 선택을 합니다. 저는 그냥 무조건 시작은 항상 제가 만든 요 제로찌, 만든 건 아니고 튜닝을 한 거죠. 그냥 기존에 팔던 제로찌를 갖다 좀 더 제로찌 먼저 낀 다음에 그 다음에 조수고무라고도 하고 엉킴 방진봉이라고도 하는 그거를 낍니다. 요거 푸는 상태에서 요거 보면 깔때기 모양이거든요. 약간 요런 식으로 껴야 돼요. 요런 식으로 잡고 두 개를 동시에 끼는 거죠. 찌하고 한 1m 정도, 1m 정도 떨어진 상태에서 찌에다가 1m 정도 떨어진 상태예요 지금. 하고 이 상태에서 그냥 끝내지 말고 여기서 한 바퀴 돌리고 잡고, 여기 홈이 있죠? 홈이 있으니까 요것도 또 이렇게 홈이 있으니까 요런 홈에다가 줄을 껴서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던지거나 뭐가 잡아 당기더라도 밀리진 않죠. 튼튼하죠. 한 1m 정도 우선 여유줄을 주고, 이 상태에서 이제 이 상태에서 낚싯대를 곱게 펴는 거죠. 요거 맞춰가면서 가이드를 곱게 곱게 맞춰가면서 이렇게 쭉 핍니다. 제가 초보자들 이 제 영상을 봐도 되겠죠. 초보자인데 뭐 고기 거는 거 봐도 재밌으니까.
근데 제가 그런 설명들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거랑 지금 제 동영상을 꾸준히 시청하고 계신 분들이 궁금해하는 거랑은 많이 차이가 있어요. 그 초보자들이 궁금해하는 건 과연 이찌가 뭔데 어떻게 작용하냐 이런 거는 이미 다른 그 인낚이나 디낚 또는 그 인터넷 보고 아니면은 그런 초보자들을 위한 그런 영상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또 그런 영상을 찍어봤자 괜히 겹치는 거고 같은 말 해봤자 이해를 잘 못할 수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다가 이제 목줄을 직결로 묶습니다. 오늘 이 정도 파도인데 상황이 그렇게 겨울철이라 blackfish를 전용으로 노릴 거니까 1.5호 직결 매듭, 전차 매듭. 벌써 제가 이렇게 전차 매듭이라고 하면은 초보자들은 전차 매듭이 뭔지 설명을 다 해야 되는데 그거 구구절절 설명 다 하는 거는 다른 거 찾아보시면 돼요. 그 매듭법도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제가 주로 쓰는 매듭이 전차 매듭이랑 안 돌리기, 바늘 묶을 때는 안 돌리기 많이 쓰고 이렇게 직결로 할 때는 전차 매듭을 많이 씁니다. FG 노트 그런 거 잘 하시면 그거 쓰세요. 저는 전차 매듭 하려니까. 뭐 시비 걸거나 그러려고 하는 건 아닌데 그게 뭐 더 좋다 뭐 어쩌다 저쩌다 그렇게 하세요. 그럼 관심 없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가위를 사용해서 깔끔하게 끊어주고요. 목줄 길이는 요게 5.3이거든요. 쭉 당겨 준 다음에 낚싯대가 5.3이에요. 낚싯대 끝까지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끊어주고요. 어이, 저기 멍충이들도 한 마리 올렸네. 자, 그런 다음에 오늘 쓸 거는 검정색 바늘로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바늘. 이때 써야 될 게 안 돌리기. 안 돌리기로 바늘을 묶습니다. 무슨 말인가 모르시겠죠? 요런 거는 그러니까 찾아보시라는 거예요. 요런 것도 찾아보시지 않고 그냥 당장 뭔가를 막 하려고, 내가 뭐를 안 알려줘서 지금 못 잡는 게 아니거든요. 어느 정도 찾아보실 건 찾아보셔야 돼요. 제로찌가 뭔지, 전유동이 뭔지, Floating이 뭔지, 합사가 뭔지, PE line이 뭔지, 모노줄이 뭔지, fluorocarbon이 뭔지, 그 특징이 무엇인지, 왜 바늘 모양이 다 다른지, 색깔이 다 다른지, 고기 어종의 특징이 무엇인지, 이런 거를 좀 찾아보신 후에 그 다음에 낚시를 시작하면 좋겠죠. 요 정도 됐고, 자, 그러면은 풀을 한번 뜯으러 갈게요. 풀도 이렇게 와일드한 지역에 보면 고인물이 있는 지역이 있거든요. 물이 고인 지역. 낚싯대를 잘 세워놓고 <clears throat> 풀이 난다는 것은 그만큼 물이 자주 쳐올라 온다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풀이 있는 곳에는 항상 넘어온다는 거를 생각을 하고 계셔야 돼요. 파도가. 이쪽 지역은 바로 지금 제가 가려는 이 지역입니다. 이 지역은 풀이 항상 나 있어요. 왜냐하면 이쪽도 파도가 세서 넘어오기 때문에. 벌써 이제 풀들이 보이죠? 이렇게. 근데 저는 좀 더 가까이 있는 거를 뜯기 위해서 여기 보면 풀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왕이면은 물 속에 있는 풀을 저는 뜯는 편이고요. 이왕이면은 파릇파릇한 거, 물 속에서 파릇파릇한 거 쳐 올라오는 걸 생각하셔야 돼요. 완전 숙여서 요런 풀들, 요런 풀들. 이왕이면 뿌리랑 같이, 왜냐면 멀리 캐스팅 할 때 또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뿌리랑 같이 똑똑똑 끊고요. 딱 이제 블랙이나 드라마들이 좋아하는 사이즈로 딱딱딱 끊어서, 초보자분들을 제가 뭐라고 하는 건 아닌데 그런 분들이 간혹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게 비유가 적절한지 모르겠는데 한번 들어볼게요. 가끔 우리가 뉴스 보다 보면은 정신 나간 뉴스들이 몇 개 있는데, 목사가 내 몸에 지금 하나님이 들어왔으니까 너랑 나랑 성관계를 통해서 너는 이제 하나님을 영접하게 된다. 그런 개소리를 하면 여자들은 그게 진짜인 줄 알고 그 목사랑 잠자리를 갖죠. 그리고 나서 아이도 갖게 되고, 그거를 모르고 15년, 17년인가 지금 애가 고등학생이라는데 그렇게 키워온 사람도 있습니다. 문제는 누가 병신일까요?
목사가 사기꾼일 것 같아요? 아니면은 그 여자가 사기꾼일 것 같아요? 멍청할 것 같아요? 한 놈은 좀 똑똑한 병신이고 한 놈은 멍청한 병신이겠죠. 둘 다 병신이라는 거예요. 근데 더 병신이 더 웃긴 건 뭔 줄 아세요? 그 병신 같은 년이 또 다른 여자를 또 목사한테 소개시켜 주는 거죠. 다른 여자도 뭐 목사님 하나님 한 번 더 영접하실 때 이 여자랑도 좀 관계를 가져달라. 그럼 이 여자는 진짜 정신병자잖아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중에도 제 방송을 보고 저한테 시비를 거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 이런 정신병자입니다. 제가 포인트를 속였어요? 아니면 어떻게 하는 채비를 속였어요? 뭐 찌 만드는 걸 안 가르쳐줬어요? 뭘 안 가르쳐줬어요? 그냥 단순히 자기가 그 속해 있는 그 네다섯 명 되는 병신 같은 모임, 아니면 자기가 속해 있는 어떤 그 단체, 아니면 속해 있는 무슨 낚시점, 거기를 빨기 위해서 다 가르쳐주는 나 같은 사람을 구분을 못하는 거예요. 그게 똥된장을 구분 못하는 뜻이거든요. 제 표현이 조금 거시기 하면은 안 들으시면 돼요. 안 들으시면 될 거 가지고 뭘 그걸 갖다 구구절절하게 들고 댓글까지 달면서 시비를 거냐고. 예? 그런 정신병자들은 제 방송을 볼 필요가 없어요. 봐서도 안 되고 그런 새끼들 위해서 제가 이렇게 개지랄하는 건 아닙니다. 제가 이렇게 하는 거는 그나마 여기서 힘들게 사는, 그리고 취미활동으로 낚시를 선택했는데 그런 개 사기꾼들이 많은데 그 사기꾼들보다 정말 나는 보는 거, 정말 많이 잡는 사람의 말을 듣고 싶다. 그러면 내 방송을 보시면 되는 거야. 나보다 더 많이 잡는 놈이 있으면 그 새끼 방송 보면 되는 거예요. 근데 구라꾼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진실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한 번은 좀 보여주고 싶어서요. 너희 같은 구라꾼들보다 잘 잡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근데 여전히 구라꾼들의 녹는 그 속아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답답하지만, 그래도 그 오늘 체크해보니까 136명인지 135명인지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분들은 그나마 좀 이제는 그 사기꾼 목사에게서 벗어나서 정말 진실한 남자를 또 찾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고 그런 마음을 갖고 그런 사람들에게 좀 더 정확한 정보 그리고 확실한 정보를 주기 위해서 제가 낚시 방송을 하는 거니까 너무 오해들 하지 마시고. 그리고 제가 표현이 이거 봐봐요. 지금 배운 게 벌써 저랑 나랑 살아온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아주 기초적인 걸 설명드릴 때 나는 이게 충분히 본인들한테 이해를 갖겠지 하고 설명을 드리는 거를 본인들은 이해를 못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초보자들에게 아주 쉽게 아주 다양하게 설명해 놓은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꼭 그런 부분을 인터넷으로 찾아보시고 그 다음에 그거를 접목을 하고 싶으면은 제가 갔던 그 장소나 위치, 여기 시드니에 살고 계시니까 거기에다가 이제 믹스를 해서 그 안 나오는 점이 있으면 제가 이메일 공개를 좀, 이메일이 공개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제가 만약에 오픈 채팅을 하게 되면 오픈 채팅방에다가 그걸 게시를 해 놓을 테니까 그때 들어오셔갖고 궁금한 점 같은 거를 질문을 해주시면은 그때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릴게요. 일단은 합사가 뭔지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 왜 1호대, 2호대, 3호대 그 대의 호수에 따른 왜 그렇게 나눠놨는지 그런 것도 좀 아셔야 되고, 릴도 좀 아셔야 되고, 릴이 뭔지, 드래그라는 게 뭔지, 드래그는 어때, 뭐 때 사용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목줄과 원줄의 개념, 제로찌와 B찌, 3B찌, 아니면 마이너스 20, 30, 40까지도 알아야 되고, 모노줄이 있고 또 fluorocarbon이 있고 이게 왜 무슨 의미인지 무슨 뜻인지 그런 것도 좀 알아야 되고, 바늘의 크기, 색깔 이런 것도 아신 다음에 시드니에서 낚시를 해야겠다 싶으시면 이제 블랙의 특징, 드라마의 특징, 갯바위의 특징, 시드니 갯바위의 특징, 시드니 쪽입니다. 제가 뉴카슬 쪽에서는 잡지를 많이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뉴카슬이라든지 저 밑에까지는 저는 잘 안 내려가기 때문에, 게리비치 그 밑에까지는 잘 안 내려가기 때문에 거기 사이에 있는 특징들 그런 거 궁금하신 분들을 그렇게 연락 주시면 그때 연락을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면서 진행을 하는 걸로 할게요. 지금은 여기서 이제 낚시를 어지간히 한다는 분들, 그냥 한 세네 마리, 네다섯 마리 정도 잡는데 두 자릿수가 안 올라간다, 머리가 안 올린다고 표현하는데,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정확한 포인트라든지 왜 여기 이곳을 선택했는지에 대한 그런 거를 위주로 많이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한두 마리라도 잡고 싶으신 분들에겐 답답할 수도 있어요. 쟤는 왜 저기 가서 그렇게 많이 잡나, 막상 거기 오면 또 안 잡히잖아요. 그죠? 그날그날 상황에 따라서 포인트를 선정한 거기 때문에 그런 거를 일기, 날씨에 대한 그 이해, 그리고 시드니 그 지형지물, 그 갯바위에 대한 특징, 그런 걸 알고 계셔야지만 또 두 자리 수 이상 되는 조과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뭐든지 익숙할 때는 시간이 걸립니다. 그게 순식간에 내공이 오갑자가 생기는 건 아니에요. 꾸준히 연습을 해야 그게 실력이 느는 거지, 갑자기 혈도 몇 군데 찍어서 잘 되게 해달라, 그런 건 없습니다. 그런 건 없기 때문에 철저하게 연습 많이 해야 되고, 캐스팅 연습도 해야 되고, 이해도 해야 되고, 이해를 하고 상상도 많이 해야 돼요. 근데 사기꾼들은 상상을 하는 거를 또 이용해 먹으려고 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말도 안 되는 상상을 막 하면서 그게 현실 가능하다는 듯이 불가능한 것도 많습니다. 흘려갖고 멀리까지 보낸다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싸리 처음부터 캐스팅을 멀리 하는 거지, 아, 그럼 충분한 설명이 된 것 같고, 초보자들을 무시하는 건 아닌데 그 목사랑 그 성관계에서 애들까지 난 그런 미친년, 그리고 또 자기 친구나 자기 동생들을 그 목사에게 또 소개시켜준 그런 병신 같은 년들, 그런 병신 같은 년들을 욕하는 거고, 그 병신 같은 그런 초보자들을 욕하는 거니까 오해를 하지 마시기를. 이상.